안녕. 오늘은 일본인 친구랑 만나서 노는 날인데 떨립니다. 저는 텐진역으로 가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근데 오늘 진짜 굽 개 높은 거 신어서 발이 너무 아플 것 같거든요. 역에 왔습니다. 십 분 뒤에 만날 것 같, 만나는데 너무 떨리네요. 선물을 챙기려고 했는데 제가 오는 날 아침까지도 짐을 싸고 있는 바람에 선물까지 챙길 여유가 없었습니다. 고멘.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어딘지 몰라서 데리러 온대요. 아니, 나 자, 인사.
만났어요.
안녕. 귀여워. 프리쿠라.
프리쿠라. 메론 一つとストロベリーシェイク一つ、
メロン一つとストロベリーシェイク一つ、
それから
그냥 그냥 これとこれと
아, 맞아, 이거도
짜잔. 와.
아니야, 진짜요.
진짜 안 돼.
아, 어때?
다메 다메.
아, 다메 다메 다메. 야, 역시 <laughs> 제일 잘생겼어.
어디 어디 갑니까?
아까 가와봤다. 하마르스?
어.
어, 갈게요.
야, 고.
바보야. 귀여워.
이거 뭐야? 이거 귀엽다.
귀여운데?
이거 뭐야?
립밤.
이거 뭐야? 이거 진짜 귀엽다.
뭐가 더 귀여워.
블루록, 그 블루록을 찾아봅시다.
<laughs> 무시하지 마.
시도. 왜 다 똑같이 생겼잖아.
귀여워.
귀여운 거 있어?
귀여운 거.
이거야.
그거야? 오케이, 그걸로 꺼내자. 믿어도 되는 거지?
믿어, 믿어. 오코노미야키 먹으러 갔어요.
이거랑
이거랑 여자랑 아 여자만 끝.
교자. 끝. 예.
기분이 어때요?
기쁩니다. 嬉しいです.
다 네.
맛있겠다. 치즈, 치즈 뭐.
맛있겠다. 토핑 무,
즈, 즈,
응? 즈,
오,
오,
무?
무.
이건 몰라. 레? 뭐야?
오, 맞아, 맞아, 맞아.
몰라, 이거는 뭐야?
츠, 츠, 오므레츠, 치즈 오므레츠.
오므레츠. 아, 치즈 오므레츠.
맞아.
우와.
천재네.
難しいね.
難しい.
짜잔.
짜잔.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맛있어.
음. 음.
귀여워? 예뻐?
음, 예뻐.
아니야. 음, 이거도 먹어봐.
응. 응.
맛있어?
응.
이거, 이거 타마키야.
이거 타마키야?
응, 이것도 타마키야.
이거 아닌 것 같아. 하나 더.
아니요. 너무해. 여러분 봤어요? 지금.
<laughs> 와.
봤어요? 하트 하지 마.
죄송해요.
지금.
어.
지금 이만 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타마키야?
이거는 아, 한이 센파이.
큐. 아, 한이센파이 싫어. <laughs>
절대 이거야. 믿어. 어, 예진이랑 닮았어요.
안 닮았다고. 얘 입도 없잖아.
닮았어.
코도 없잖아.
닮았어. 그니까 닮았어.
그니까 닮았다고?
응.
<laughs>
이거잖아.
이거야?
이거.
확실해?
이거, 그래. 치카와.
아, 치카 싫어. <laughs> 우사기.
모르쇼. 네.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진짜 이거야.
우사기? 우사기?
응, 자기. 그거 사는 거야.
살까?
음. <laughs> 어떡해.
이부터.
우사기.
어?
우사기. 잠깐만. 아, 시커.
열로 봐, 열로 봐.
나 하치와레만 아니면 어?
어어어어!
어?
뭐야!
우사기. 야, 뭐야?
뭐야?
아리가또.
귀여워. 귀엽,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사마키, 사마키.
누구야? 진짜 다마기야, 이거.
진짜.
다마기. 누구야?
어?
어어어어어어.
아, 아이!
와, 아, 아,
大丈夫、だ、だ、大丈夫、だ、大丈夫。
다카시 잘생겼잖아. 大丈夫。せーの。
어!
오오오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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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잖아.
머리. 누구야?
今から博多キャナルシティに
今から違う違う、博多に博多に行き ます。
博多に거기 캐널 시티 아니야?
아, 이거는
아, 博多に行きます。
아,落ち着いて落ち着いて。
<laughs>
움직이지 마.
動くな。
괜찮아 괜찮아. 動くな。 이러면 소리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왜 진짜는 에이디에이치디.
런치 안 먹어, 에이디에이치디.
아니야. 나는 호콘치야.
<laughs> 그렇지.
진짜 너도.
호콘치.
응.
호콘치 플러스 에이디에이치디.
플러스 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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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laughs> 내가 더?
어.
어이가 없다.
아니야. 이거 여러분 이거 봐.
으아!
봐, 봐. 호, 호.
신나서 그런 거예요, 신나서.
Help, help, 에스오에스.
어. <laughs> 야, 야, 너 지금. 야, 짠.
짜잔.
따다.
따당. 짜잔.
짜잔쌍.
짜잔씨.
짜잔 시스키.
나도.
근데, 팔십삼?
팔십삼 가
근데 얘는 이거? 나나주나나?
음, 근데
다카이?
아니야. 짱.
이야.
까.
짠. 짠. 짜잔. 진짜 미쳤다. 나 신발 왔는데 벌써, 와, 키라.
근데 키로가 더 비싸.
키라가 이케맨 だから고와 <laughs> 지금 사고 싶은 걸 담았는데 너무 많아요.
건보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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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요.
이거를 살까 말까. 아니면 이것도, 이거 두 개 다 살까 그냥? 어허, 에로이.
왜? 하지 마.
<laughs> 라, 레무링.
레무링.
아,
짜잔. 많이 샀어요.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입니다. 기분이 어떤가요?
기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
아니야, 아니야. 슬퍼요.
悲しい.
외로워요.
寂しいですか?
외로워요. 네, 사비씨 맞아. 허, 만나자.
또 만나자.
허, 만나자. 응. 가지마, 예진.
갈, 가야 돼. 잘 가. 조심히 가. 안녕.